그동안 최근 목적지 팝업이 뜨셨죠? 첫 번째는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, 두 번째는 환경 설정 버튼을, 세 번째는 아래 방향의 화살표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나면 최근 목적지 자동 팝업을 아니오로 바꿔주세요. 마지막으로 현 위치 버튼을 눌러주면 끝! 이제부터는 최근 목적지 자동 팝업이 안 뜨실 거예요. 그럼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? 최근 목적지 자동 팝업이 안 뜨죠?